지금부터 대전광역시 협회장기 전국 용무도 대회를 개회를 선언합니다.
이번 대회는 지난해의 2배 가까운 선수들과 지도자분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발휘하기 위해 대전을 찾아주셔서 대회 개최 의미가 남다른 것 같습니다. 선수단 여러분, 좋은 결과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과 페어플레이 정신으로 오늘 이 시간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진정한 무도인의 축제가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과유불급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지나친 승부욕은 자기 발전을 퇴보시킬 수 있으니까 승부욕을 초월하여 용무도 가족의 축제의 한마당이 되었으면 합니다.
선수 일동은 제9회 대전광역시 협회장기 전국 용무도 대회에 출전함에 있어서 대회 제반 규정을 준수함은 물론 용무도인의 명예심으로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용무도는 우리가 유도나 태권도나 그 다음에 택견이나 여러 가지 이 무술을 종합해서 만든 무술이 이 용인대학에서 만든 용무도입니다. 용무도는 용인대학교 체육교육학과 교수 그리고 무도대학 교수분들이 기술 개발해서 만든 무술입니다. 이 용무도가 작년 11월에 국제 용무도 연맹을 창설하고 대한민국 16개 시도에서 지금 그 협회가 결성돼서 세계화하고 있는 무술입니다. 용무도 기술은 매치기, 차고, 지르고, 꺾고, 조르고 하는 다양한 기술로서 승부를 결정하는 무술입니다. 앞으로 용무도가 세계화하는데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